독일피엠 제품이 일해준다. 안녕하세요. 독일피엠 애호가들이 기다리는 플러스 일 제품이 진행됩니다. 항산화 비타민이라 불리는 젤슈츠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며 철의 흡수에 필요 피부의 점막을 형성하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제너레이션은 파워 칵테일과 함께 드시는 걸 권장하며 코큐텐, 이소플라본, 루테인, 지아잔틴, 오메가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장년층의 건강 증진을 위한 특별 맞춤 영양소로 되어 있습니다. 겔링핏은 글루코사민 황산염, 콘드로이친 황산염, 커큐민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관절의 통증과 염증을 감소시켜주며 연골 재생 퇴화 방지를 도와줍니다. 씨밸런스는 구아바 추출 및 사과 추출물로 크롬 아연을 포함하고 있으며 탄수화물, 포도당 흡수를 차단, 혈당 수치를 조절해줍니다. 영케어 세트는 클렌징 폼, 필링 마스크, 밸런싱 크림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광채나는 피부를 만들어보세요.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독일피엠 광순이와 채팅합시다. 독일피엠 광순이가 당신을 도와드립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